여러분, 혹시 나이 들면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그 생각을 완전히 바꿔드리겠습니다. 육십 대 이후에도 인생의 진짜 황금기는 얼마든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투자자 워런 버핏은 자신의 인생 최고의 투자가 육십 대 이후에 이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워런 버핏처럼 혹은 그 이상의 풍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자는 단순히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건강, 마음, 관계, 그리고 경제적 안정까지 삶의 모든 면에서 풍요로운 사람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워런 버핏, 히포크라테스, 김수환 추기경, 켈리 최, 그리고 고명환 같은 지혜로운 선배들의 말을 통해 노후에 진짜 부자가 되는 마음가짐을 확언으로 새겨보겠습니다. 이 확언들은 여러분의 뇌와 마음에 깊이 새겨져 당신의 노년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워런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자가 된다는 것은 큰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지출을 다스리고 습관을 지배하는 것이다. 노년의 돈은 불안의 대상이 아니라 자유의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적게 쓰더라도 현명하게 쓰고 작은 돈이라도 잘 관리하면 풍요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제 제 목소리를 따라 확언해 보세요. 나는 돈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풍요롭게 활용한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경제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나는 나의 재정을 지혜롭게 다스린다. 이 확언을 반복할수록 마음은 부족함 대신 풍요를 떠올리고 작은 소비 습관 하나, 저축 습관 하나가 노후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식이 곧 약이 되고 걷는 것이 최고의 보약이다. 돈이 있어도 건강을 잃으면 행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노후의 진정한 부자는 바로 건강을 가진 사람입니다. 아침에 가볍게 걷고 제철 음식을 먹고 충분히 쉬는 습관이 바로 평생의 자산입니다. 확언해 보겠습니다. 나는 건강이 최고의 부임을 알고 매일 지킨다. 내 몸은 매일 회복하고 강해지고 있다. 나는 건강한 습관으로 풍요로운 노후를 만든다. 이 확언을 반복하면서 오늘 저녁 식사 한 끼를 조금 더 건강하게 바꿔보세요. 그 작은 선택이 평생의 건강 자산이 됩니다. 김수환 추기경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고 사랑하기 위해 살아간다. 노후의 진짜 가난은 돈이 없는 게 아니라 곁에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과 존중으로 이어진 관계야말로 가장 값진 자산입니다. 이제 확언해 보세요. 나는 사랑을 주고받으며 살아간다. 내 곁에 사람들은 나의 가장 큰 자산이다. 나는 존중과 배려로 관계를 지킨다. 오늘 떠오르는 누군가에게 짧은 안부 전화를 해보세요. 그 한 통이 관계의 불을 불려줍니다. 켈리 최는 웰싱킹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이 감정을 만들고 감정이 행동을 만들며 행동이 결과를 만든다. 노후를 불안하게 만드는 건 환경이 아니라 생각입니다. 가진 것보다 부족한 것을 떠올리면 삶은 가난해지고 감사와 풍요를 떠올리면 삶은 충만해집니다. 확언을 따라해보세요. 나는 부족함보다 풍요로움에 집중한다. 나는 가진 것에 감사하며 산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부자다. 이 확언을 매일 반복하면 마음의 렌즈가 바뀌고 세상이 훨씬 따뜻하고 풍요롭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방송인 출신 작가 고명환은 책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책을 읽고 배운 순간 내 인생의 제이막이 시작되었다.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육십 대에도 새로운 배움, 새로운 도전, 새로운 기회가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 이제 확언해보세요. 나는 나이와 상관없이 새로운 기회를 맞이한다. 나는 배움과 도전을 통해 더 풍요로워진다. 나의 노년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 이 확언을 반복하며 오늘 하루의 작은 배움을 하나 시작해보세요. 그 배움이 새로운 길을 열어줍니다. 이제 오늘의 확언을 마음속에 깊이 새겨봅시다. 나는 돈을 현명하게 관리한다. 나는 건강을 최고의 부로 지킨다. 나는 사랑을 주고받는다. 나는 풍요로운 생각으로 인생을 설계한다. 나는 언제나 새로운 기회를 맞이한다. 워런 버핏은 평생의 투자로 부를 이루었고, 히포크라테스는 건강을 최고의 자산이라 했으며, 김수환 추기경은 사랑을 강조했습니다. 켈리 최는 생각이 현실이 된다고 말했고, 고명환은 배움으로 인생의 이막을 열었습니다. 이들의 지혜는 한결같습니다. 노년은 가난해지는 시기가 아니라 풍요를 쌓아가는 시기입니다. 오늘 이 확언을 매일 반복하세요. 당신의 노후는 건강과 사랑 그리고 풍요로 가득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